튕겨가지고 혹시.
정규집 읽고 오세요.
튕기셨다고요?
네, 저 지금 튕겨가지고.
일단 시작 버튼 안 누르고 있긴 합니다.
작 버튼 누르지 마세요.
누르지 말아주세요.
호호님.
그러면 에이아이가 껴있는 대참사가
부모님?
네?
발생합니다.
공기압 최대?
아니. 아, 너가 스타트 눌렀다.
그럼 공기압 몇,
어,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어,
공기압 몇 나야 돼요?
누구인가?
풀이요, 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저, 그래?
정배는 풀이에요. 아,
오케이, 풀.
여기 타이어 마모도 잘 돼가지고 나중 가면 나중 갈 거 생각하면 차라리 그냥 풀로 넣는.
아하, 이걸 큰일 났네 이거.
일단 돌아오세요.
큰일 났다. 아,
어차피 아마 에이아이로라도 나중에 조인 되면 다행이고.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난리 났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대선님 괜찮아요?
어, 죄송합니다.
앞에 사고가 나 있어가지고 속도를 줄일 수밖에 없었어요.
살았다.
어, 그대로 경기 재개됐네요.
빨리 들어가고 있어.
아, front wing 나와가지고.
안 돼,
어, 에이아이 이거.
어, 네.
요시님!
Great job, guys. Oh, that was so much fun today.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Appreciate it. To all the fans, thanks for all the support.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금호님, 운전 중에 총은 보여요?
응?
어? 어, 카, 카, 커피 밖으로 글로 꺼내면 안 돼?
아, <laughs>
어.
Still we rise, guys. Still we rise.
The twenty eighteen World Championship, five times, mate, five times. And into pit lane, please, mate. This one means a lot to us all. Championship wasn't won today, but it was won through a season.